안녕하세요, 길코치입니다. 자, 오늘은 거리를 좀 잘 잡는 그 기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좀 어떻게 거리를 잡아야 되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여기를 뻗었을 때, 앞손을 뻗었을 때 안 닿죠? 안 닿아요. 안 닿습니다. 안 닿아요. 여기에서는 쭉 뻗었기 때문에 킥만 닿아요. 킥만 닿습니다. 근데 주먹이 닿으려면 이렇게 살짝 살짝씩 닿아야 돼요. 이렇게 살짝 살짝 닿으면 거리가 맞아요. 이렇게 살짝 살짝씩만 닿아보세요. 만약에 여기서 좀 짧은 것 같다 그러면 이 한 발짝만 앞으로 들어가주면 돼요. 여기서 짧아? 다 들어가죠? 아니, 좀 가까운 거리. 이 정도는 좀 가까워요. 이 정도는 좀 가깝습니다. 그럼 여기서는 이것도 맞고 훅도 맞아요. knee kick도 맞고. 자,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완전 길다. 이거는 주먹 안 걸리니까 킥거리. 여기서 이 정도 살짝 닿는다. 주먹거리. 주먹거리. 완전히 좀 팔이 많이 구부러졌어요. 훅, knee kick거리. 어퍼거리도 맞고. 오케이? 되셨습니까? 다음 시간에는 좀 키 큰 사람이랑 반대 스탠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